평화로운 일상의 끝! 핫! 핫!
야, 아들, 잘 지내냐? 이 아빠가 이번에 정말 끝내주는 걸 발견했단다. 엄청난 공룡 화석인데 너에게도 꼭 보여주고 싶구나. 야, 아들, 친구들은 잘 사귀고 있니? 서로 싸우진 않고? 이번에 아빠도 굉장한 친구를 만났단다. 언젠간 너에게도 소개해주마. 보고 싶다, 아들.
어, 어.
아버지셔?
네, 이 년 전에 아프리카에서 행방불명 되셨어요. 공룡 화석을 발견했다고 엄청 좋아하셨는데.
그분은 무사하실 거야. 그나저나 신나게 얻어맞더라.
서, 설마 다 봤어요?
<laughs> 그럼 다 봤지? 응?
우와.
비스트 가디언의 수트 덕분에 힘과 속도는 늘었지만 전혀 다루질 못하고 있잖아? 먼저 눈으로 타이밍을 파악하는 거야. 그리고 속도를 맞추는 거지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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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오!
정교함으로 속도를 제압하면 상대의 힘을 이용할 수 있어. 이름하여 카운터 스트라이크.
아, 어려운데요.
<laughs> 당장 이해하진 못해도 괜찮아.
어, 음? 어, 어. <laughs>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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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때리 띠디. 좋은 구경 앞두고 안경에 먼지가 낄 게 뭐람.
암요, 깨끗하게 보여야죠.
네네, 좀 있으면 평생 잊지 못할 불꽃을 구경하실 텐데 말입니다요.
<laughs> 좋아.
음, 늙었다고 집 지키기 당번이나 시키고.
제인 도우가 이렇게 빨리 연락할 줄 몰랐지. 다음엔 꼭 데려갈 테니 이번엔 참아줘요, 왕초롱 박사.
알았어. 아무튼 준비 끝.
<laughs>
오늘 현장 학습이 중단되어서 다들 실망이 많았지? 집에는 학교에서 하루 돌보는 걸로 연락해뒀으니 걱정 말고 즐겁게 지내렴.
에이, 저야 괜찮지만.
헤라가 많이 서운했을 거예요.
어, 나, 어, 난 괜찮아.
정말 괜찮아?
괜찮다니까 왜들 그래? 내 사이클론 킥 한번 맞아볼래?
아니, 괜찮다면 다행이고.
그렇게 실망할 거 없어. 현장 학습은 또 가면 되잖아.
기회는 또 있겠지.
뭐.
비상, 비상. 의무실에 침입자 발생.
의무실? 어, 거긴
설마?
강 박사님, 저랑 사령실로 가시죠.
그래.
헤라, 너도.
태우, 루이, 서구는 나와 함께 의무실로 간다.
네!
닥터 리즈, 괜찮아요?
아, 제로. 리즈 선생님, 지니 선생님은 어디 계세요? 그리고 침입자는요?
그 지니 선생님이 바로 침입자야.
네?
누구냐?
음.
H구역 부상자 발생! 구조 바람!
알았다.
상태는요?
걱정하지 않아도 돼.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은 것 같아. 도대체 어디로 간 걸까?
이쪽은 주런치 방향이에요.
주런치로 가자!
지니 선생님!
생각보다 좀 늦었네요, 여러분. 그동안 평안하셨나요?
흠, 슬슬 정체를 드러내시는 게 어때요, 지니 선생님?
어머, 무슨 정체를 말이에요?
그럼 이렇게 불러줄까요? 악당 간부 제인 도우님?
<laughs> 다시 인사드리죠. 방금 소개받은 제인 도우라고 해요. 잘 부탁드려요, 여러분.
아, 예. 저야말로 잘 부탁드려요.
얘들아, 다들 정신 차려. 이런 장소에서 이런 식으로 만날 줄은 몰랐네요.
그럼 그냥 보내주실래요?
그렇게는 안 되죠. 들어올 땐 쉽게 들어왔을지 모르지만 나갈 땐 그렇게 쉽게 못 나갑니다.
설마 제가 그동안 아무 준비도 안 해놨다고 생각한 건 아니겠죠?
아니, 이건 적이 나타났다는 경보?
어디에 나타난 거니? 어, 이런, 도대체 어디에 나타났다는 거야? 설마 또 땅속인가?
어? 아니요, 본부 바로 앞에요.
어? 어? 어떻게 이곳을? 아, 이거 어쩌지? 어쩌지?
정신 사나워요, 박사님. 진정하세요.
어, 저, 저기! 어, 고출력 레이저포예요.
지엠 배리어 긴급 작동!
작동!
제일 배리어가 파괴됐습니다.
동박사 치밀하게 준비했군.
이대로는 위험해. 오래 못 버틸 거야. 괜찮니?
네.
어머나, 이런 약한 모습 귀엽기도 하셔라. 하지만 이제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셔야겠어요. 이 제인이 아주 위험한 걸 준비했답니다.
제삼 배리어 파괴! 출입구 손상!
이런...
끄아!
강 박사, 오래된 친구가 예고도 없이 찾아와 당황하셨나? <laughs>